가서 게임 할 수 있는데. 그러니까 이거 빨리 이거 해야지. 얼른 와.
70, 36.
서로 생일하는 거야.
106. 7, 113이네.
음,
이거 이걸 아예 내려보내는 거지.
왜? 나 너무 붙여서 꼽았어?
아니. 나 이걸 내려버려 화분을. 그래서 아이고 됐네.
일로 와 수루 너 여기 할아버지 옆에 앉아. 사진 찍. 케이크 사진 찍게.
일로 와, 이리 와.
자, 일로 와. 할아버지 옆으로 가.
촛불 켜. 초 어딨어?
없어요.
성냥.
생일 축하합니다.
다음은 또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.
마지막으로 엄수로 생일.
생일 축하합니다.
안 보여 엄수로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수루 생일 축하합니다.
와 이제 불어 불어.
수루야, 이거 불어. 수루야.
할아버지 앉아서 불어.
케이크 불어.
불자. 이거 불면 이제 가는 거야.
어 불고 끄고 갈 거야.
이거 불어야 가지 수루야 빨리.
하나 둘.
끝.
다 했다.
수로 졸았어.
수루 안 해. 불 다시 켜고 다시 부르자 노래. 다시 해야겠다. 처음부터. 수루 노래 안 해서. 다시 하자 이거.
아, 음.
수루 한 번만 딱 불러줘 노래.
빨리. 아, 왜? 너 이렇게 선물 다 받아놓고 노래도 안 부르면 어떡해.
할아버지 생일축하합니다 한 번만 하고 가자. 안 되겠다. 이거 초 다시 켜. 다시
무한, 너 노래 부를 삼촌 것 같은데?
이거 또 해야지 이거.
어? 너 노래 부를 때까지 삼촌 할것 같은데?
아, 마지막으로 할까?
케이크는 집에 가서 먹자.